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펠릭스입니다. 저는 지금 달랏 기차역 안에 들어왔는데, 여기 달랏 기차역 구경하려면은 이렇게 티켓 하나를 요 부스에서 5,000동, 우리나라 돈 한 250원 정도에 구매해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막 들어와서 아직 구경을 못했거든요. 저쪽에 달랏 기차역이 이렇게 보이는데 한번 저도 구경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달랏 기차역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은 이게 앞에 정원이 있는데, 이런 식으로 꽃이 이렇게 수국 같은 게 이렇게 펴져 있고, 지금은 많이 꽃이 없어서 그렇게 막 예쁘거나 한 건 아닌데, 조금만 지나면은 꽃이 활짝 필 것 같아요. 이쪽에는 꽃이 되게 많이 펴서 한번 이렇게 꽃이 되게 많이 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꽃도 한번 구경하면서 지하철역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중간에 이렇게 기차를 구매할 수 있는 센터가 따로 또 있고요. 저건 아마 움직이는 기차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보면 기차 앞에서 사진 찍는 사람들도 꽤 많네요. 여기서 인생사진 같은 거 하나 찍어서 남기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, 저도 한번 찍어 볼게요.